여기 숫자가 이렇게 있잖아. 이거를 가장 작은 값에서부터 가장 큰 값까지 10씩 끊어가지고 묶어서 여기서 10에서 뭐 20까지, 그 다음에 20에서부터 뭐 30까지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grouping을 할 수 있을까? Grouping을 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지. 다 할 수 있지. 뭐든지 할 수 있지. 365 함수를 잘 사용하면 못하는 거 없어. 그러니까 해보자고. 이렇게 해서 let 함수를 만들고 Alt Enter에서 datas를 요거를 to col로 하자고. To col. 이렇게 이렇게 쌍방향으로 되어 있는 거를 하나의 열로 만든다. 오케이? 그래가지고 Alt Enter에서 datas를 보게 되면 이렇게 한 줄로. 오케이. 그러면 요걸 가지고 뭘 또 꺼내야 될까? 여기서 MAX 값을 꺼내야 되겠지? MAX. 지금 데이터가 가장 큰 값이 뭔지 모르잖아. 그지? 그럼 MAX 해서 datas, 그 다음에 Alt Enter에서 minimum, 그럼 minimum 함수 써서 datas. 이렇게 하게 되면은 Alt Enter에서 max, max and minimum을 볼까? 어떻게 나오나? Minimum. 그러면 이렇게 209에서 10이네. 근데 이렇게 9라고 돼 있으면은 좀 그렇지. 그러면 요거를 ceiling으로 해서 ceiling으로 해서 이걸 10으로 나눠주는 값으로 만들어라. 이것도 마찬가지. CEILING 함수를 써서 이렇게 10씩 끊어지는 걸로. 오케이. 그러면 이게 아까 209였었는데 210이 됐네. 그지? 그러면 10에서부터 10, 20, 30, 40, 50, 60에서 210까지 가는 거지. 그래가지고 10단위로 끊는다 이거지. 그러면 요거를 210에서부터 210까지 시퀀스가 있어야 되겠네. 그지? 배열을 만들어야 되겠어. 그러면 요거를 카운트 몇 개가 되는지 우선 세야 되겠지. 카운트 하면은 요거는 max에서 minimum을 빼가지고 나누기 10을 하면은 어떻게 되나. 그래가지고 Alt Enter에서 카운트를 보게 되면은 어떻게 돼? 20개네, 20개. 그러면 이제 20번을 순환을 하면 되잖아. 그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시퀀스, 시퀀스, 여기서 시퀀스 해가지고 카운트 개수, 그 다음에 이 개수만큼 시퀀스를 한다. 그 다음에 행방향은, 열방향은 생략. 그리고 스타트는 minimum에서 시작하는 거지. 그리고 스텝 몇 개씩 끊을까 하는 얘기지. 10, 10씩 끊는다. 이렇게. 그러면 let 함수 시퀀스를 보게 되면은 그래서 모두 이렇게 10, 20, 30, 40, 20 이렇게. 그러면 이제 요거를 이제 요걸 기준으로 해가지고 10에서 10보다 크고 같으면서 20보다 작은 거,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되겠지. 하나가 중복이 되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10에서부터 19까지, 그 다음에 20에서부터 29까지 뭐 이렇게 끊어야 되겠네. 그러면 REDUCE 함수를 쓰면 되겠지. 그지? REDUce, REDUce. 첫 번째 매개변수는 빈 문자, 그 다음에 배열은 시퀀스, 그 다음에 LAMBDA 해가지고 A하고 B, R2 Enter. 그래가지고 HStack으로 합쳐나가면 되겠지. 옆으로 쭉 갈 거니까 열 방향으로 HSTACK. 그래가지고 A하고 합친다. 이제 만들어야지. B 가지고서 이제 필터를 해야 되겠지. 필터, 필터 하는데 필터를 datas 가지고 필터를 한다. 그런데 조건이 시작 숫자하고 종료 숫자 두 개 사이의 숫자니까 and로 연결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논리식 하나, 그 다음에 곱하기 논리식 하나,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맞지? 맞아? 맞지? 그리고 여기에서 세 번째는 에러가 나면은 빈 문자를 준다. 이렇게 해주고 여기에서 그러면 여기에서 datas는 s는 뭐보다 크거나 같다. B보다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datas는 작다. 뭐보다? 가로 열고 가로 닫고 뭐보다? B에다가 플러스 10을 한 거지. 10. 그지? 스텝이 10이니까 10, 10 끊었으니까. 그리고 HSTACK 가로 닫고 LAMBDA 가로 닫고 REDUCE 가로 닫고 LET 함수 엔터. 콤마를 안 쳐줬구나. 콤마. 오케이, 엔터. 그치? 그럼 이렇게 됐네. 이렇게 이렇게 이게 맞는지 검증을 해보려면 어떻게? 요거 sum 해가지고 요거를 sum을 하면 어떻게 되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 에러가 있을 때 sum을 계산을 하게 되면 에러가 나는 거 아니야? 그지? 에러가 나 있으면 에러가 나지. 이렇게 이렇게 NA가 전염이 돼가지고 그럼 이걸 어떻게? 요거를 if error 해서 요것이 에러면은 0으로 처리해라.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지. 그러면 7110. 그러면 이거하고 요 sum 본래 데이터 7110 검증을 이렇게 해야 되겠지. 그지? 같네? 됐네? 맞지? 맞았어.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요거를 요거 앞에 하나 띄워내고 그럼 요거를 x라고 하자고. REDUCE의 결과가 x. 그리고 LET 함수 여기서 콤마 찍고 Alt Enter. 그래가지고 여기서 drop을 하나 할까? 여기서 drop, drop. 그러면 첫 번째 열을 띄워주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콤마 찍고 행방향 생략 그리고 1 이렇게 해줘야 되겠지. 그리고 여기서 x를 보겠다. 이렇게 됐네. 요 밑에 것만 띄워주면 되네. 그지? 요거를 if error 해가지고 여기서 빈 문자로 처리해라. 에러는 빈 문자로 처리해라. 처리해라. 됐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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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걸 오름차로 정렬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 오름차로 정렬을 하고 싶다. 그럼 이건 뒤죽박죽이 돼 있지? 순서가 정해지지. 순서가 제멋대로 돼 있어. 이걸 정렬을 하고 여기다가 합계를 내고 싶다. 뭐 이렇게 하면 어떡할까? 여기 합계 내고 싶어. 합계 내고 싶다. 그럼 정렬부터 하자고. 정렬, 정렬. 여기에서 요거 sort, filter 함수의 결과 sort. 이렇게. 그러면 10, 14, 15, 18, 23, 24. 오케이, 됐네. 그리고 이쪽으로 합계를 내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해? 이건 지워버리자고. 지워버리고 여기에다가 요 각각의 열에 대한 합계를 어떻게 될까? 여기서 if error, 여기에서 이거를 결과를 z라고 하자고. Z. 그리고 콤마 찍고 alt enter 해가지고 BYCOL 해가지고 가로 열고 가로 닫고 무엇을 전달하느냐 하면은 배열을 요거 지금 Z, 지금 최종 결과 나왔던 거 Z를 전달한다. 그리고 그냥 여기서 LAMBDA라고 해도 되지만 LAMBDA를 쓰지 말고 그냥 직접 sum을 써도 돼. 여기서 sum 이렇게. 아, Z에서 넘어오는 하나하나의 칼럼을, 하나하나의 열을 합계를 내라 이 얘기가 되는 거지. 그럼 BYCOL enter. 오, 이렇게 되는구나. 그러면 요거를 C라고 할까? 이렇게 칼럼. 그러면 이제 이거하고 Z하고 합치면 되는 거 아니야? 콤마 치고 Alt enter에서 VStack으로 지금 합계 낸 거 C하고 그 다음에 Z하고 합친다. 오케이? 이렇게. 됐지? 여기 합계야, 여기. 지금 이게 구분이 안 돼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할까? 여기에서 하나 빈 행을 하나 넣자고. 그럼 여기다가 빈 행을 하나 넣으려면 빈 문자를 하나 이렇게 주면은 이렇게 됐지. 그지? 이렇게. 그럼 요거를 에러를 지워버린다. If error 이 부분을 빈 문자로 한다. 이렇게. 오케이? 그치? 잘 됐네. 잘 됐어. 그리고 이제 이거를 여기 10이라는 숫자가 계속 반복해서 들어갔잖아. 그지? 이것도 좋은 습관이 아니지. 요거는 Alt Enter에서 스텝이라고 하자고. 스텝 10이라고 주고 콤마 찍고 요거 스텝을 카피해가지고 여기다가 컨트롤 V, 여기도 마찬가지. 컨트롤 V, 여기도 마찬가지. 컨트롤 V, 여기도 이렇게 해주면은 나중에 요걸 10을 뭐 15로 바꿔도 되는 거고, 그지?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서도 스텝 컨트롤 V 이렇게 해줘야 작성을 잘한 수식이 되는 거지. 그리고 이렇게 다 해놓고 나서 이걸 좀 이렇게 해놔. 이렇게 작성할 땐 막 작성을 하더라도 나중에 볼 때 이게 대체 뭐야? 자기도 잘 모른단 말이야. 헷갈려가지고 이렇게 해주면은 나중에 보면은 다시 뭐 수정을 하거나 할 때 관리하기가 쉬워진다 하는 얘기지. 그럼 요거 변수에 대한 각각의 수식이 아, 이렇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지. 그지? 또 여기도 시퀀스도 마찬가지. 이렇게 드롭, 요것도 HSTACK 좀 뒤로 밀어놓고 그 다음에 if라 그런 관리하기가 좋잖아. 그지? 이렇게. 오케이, 엔드. 됐어. 그러니까 지금 BYCOL을 한번 활용을 해본 거야. 잊어먹었을까봐. 여기까지 하자고.